빰 빠바바밤 빠밤 빠바바밤 빠밤 빠바바밤 찰칵 찰칵 빠밤 빠바바밤 빠밤 빠밤. 아, 네, 자매님들 시간 맞춰 오셨군요. 역시 오늘도 파워풀하십니다. 오늘 뭐 기분 좋은 일 있으셨나요? 아, 네, 감사합니다. 제가 저번에 공지드렸던 것처럼 다음 주에 저희 야외 교제를 가는데요. 혹시 야외 교제 참석하실 수 있으실까요? 네, 감사합니다. 그럼 저희 교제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혹시 간증해 주실 분 계실까요? 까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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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누구인가?
누가?
소리를 내었는가?
이 소리는 간증을 애타게 기다리는 부장님의 목소리입니다. 전하.
동계수련회 사전 접수. 도현 형제님, 12월 29일부터 31일까지 동계수련회 있는 거 아시지요? 도현 형제님.
네? 네, 뭐 부르셨어요, 부장님?
아, 혹시 동계수련회 사전 접수 하셨을까요?
아, 동계수련회요? 아, 저 그냥 못 갈 것 같아요.
에이, 형제님, 그게 무슨 소리예요?
부장님, 아, 저도 가고 싶죠. 근데 개인 사정이라는 게 있잖아요. 뭔지 말씀드리기 어려운데 못 갈 것 같습니다. 아, 저도 가고 싶죠.
에이, 형제님 같이 갑시다. 그게 무슨 소리예요?
아, 부장님, 개인 사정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더 이상 넘어오시면 안 됩니다. 곤란해요. 저 먼저 가볼게요.
아니, 형제님! 형제님!
올겨울 동계 어때 수양이 어때 올겨울 동계 어때 수양이 어때 갈릴리 어때 혼자서 1점 <laughs> 혼자서 1점 누구 안돼 안돼.
2024 동계 가요.
외림부가 2024야.